구역 예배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펴고 구역 식구들이 말씀을 들으며 영상을 보며 은혜 받게 하옵시고 우리 교회가 부흥되고 구역이 성장하고 특별히 26일 날 전도축제 큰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 31절로 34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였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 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주제가요, 마음에 기록된 말씀, 마음에 기록된 말씀 15과입니다. 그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스라엘 민족이죠. 구원의 길을 잃어버렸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주고 끊임없이 광야에서도 그들을 구원하여 가나안으로 돌려보내시고 사사시대에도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블레셋, 아말렉 이웃나라로부터 구원하시고 왕정시대에도 하나님은 수많은 전쟁에서 구원하시고 바벨론 포로 되어 갔을 때도 하나님은 거기서 구원하시고 결국은 죄에 빠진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을 우리는 잘 알죠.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구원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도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분이죠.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판에 새겨진 언약이 첫 번째 주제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나오잖아요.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 광야로 들어와서 시내 산에 머무릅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계명을 받죠. 10계명입니다. 그 10계명이 어디에 박혔죠? 돌판에. 그리고 613개의 율법을 받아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잘 지키겠다고 소위 언약을 맺습니다. 그 시내산 언약이에요.
산 위에서 하나님이, 중간에 모세가 중재자로 땅 아래 백성들이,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 주면 백성들은 아멘, 아멘. 그래서 제사장 백성이 되고 택한 민족이 되고 하나님이 그들을 열국의 가장 귀한 나라로 삼으시고 복을 주겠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라. 그래서 그 말씀이 돌비에 새겨졌고 그걸 법궤 안에 넣고 다니면서 그들은 그 말씀을 지켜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걸 안 지켰어요. 그걸 버렸다 이 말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서 나라가 망했고 바벨론으로 남유다가 끌려갔고 북왕국은 이미 망했고 주전 720년에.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결과예요. 자, 이제 하나님은 다시 예레미야를 통하여 망하는 자기 민족에게 하나님은 첫째는 돌판에 언약을 세웠지만 두 번째는 어디다 세운다? 네, 마음에 하나님께서 마음판에 새겨주시겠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고 그 돌판에 새긴 하나님과의 언약은 무용지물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마음판에다가 하나님의 계명을 새기겠다. 귀한 일이죠. 이건 뭐죠? 그들이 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관계가 끊어져서 바벨론의 종이 되고 오늘로 말하면 죄의 종이 되고 사탄의 종이 됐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마음판에 새겨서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키겠다. 야, 사랑이죠. 그게 새 언약입니다. 그 새 언약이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주제가 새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셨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주시고 성령이 내주를 하시는데, 새 언약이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혔고 그것이 지식에 머물렀지만은 인간의 힘으로 율법을 지키라고 해나 불가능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이 새 언약하에 인간들을 하나님 주시겠다고 예레미야를 통하여 예언하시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사야가 예수님보다 700년 전에 활동했다면 이 예레미야는 그로부터 한 400, 한 200년? 200년이나 300년 후에, 그렇게 해서 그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 한 200년 후죠. 포로로 잡혀갈 때 예레미야는 활동을 해서 마지막 시드기야가 눈이 뽑히고 끌려가는 것도 봤고 그 아들들이 죽이는 것도 죽임을 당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저 이집트로 끌려가서 그 후에 어떻게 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돼도 하나님은 돌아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온다 하는 걸 이 사람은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이 예레미야로부터 한 200 아니 500년쯤 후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새 언약을 맺겠다. 이게 새 언약의 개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행위 언약, 구속 언약, 은혜 언약, 또 구약에 나타난 무지개 언약, 횃불 언약, 또 소금 언약, 뭐 이런 언약들이 있어요. 그럼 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 관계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죠. 자, 남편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돌봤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남편이라 그래요. 비유지요. 이스라엘은 아내로, 그리고 하나님은 남편으로, 그렇게 관계를 설정한 거라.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듯이 이스라엘을 사랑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그들을 버려서 바벨론 포로로 버렸지만 다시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끝내 못 버리고 호세아가 집 나간 자기 아내를 찾아오듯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결국은 새 언약으로 예수를 통하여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무한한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새 언약을 맺겠다고 하신 말씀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간단해요. 이스라엘과 유다와의 관계가, 이스라엘 유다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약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 북왕국 이스라엘도 남왕국 유다도 어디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 그 위로 올라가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언약하신 언약 백성. 더 올라가면 노아와 더불어 언약하신 후손들. 더 위로 올라가면 아담과 맺은 언약 있죠. 자, 하나님 이렇게 그 언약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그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 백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지 못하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자식과 부모와의 관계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남편도 버릴 수 있고요, 아내도 버릴 수 있는데 자식은 못 버리잖아요. 자식을 어떻게 버려요? 그 마음속에 늘 그 자식은 마음에 담고 사는 게 부모입니다. 두 번째, 새 언약은 이전의 언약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말씀은 돌판이 아닌 마음판에 새겨 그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하셨다. 예, 구약의 성도들의 과의 언약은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돌판에 새겼어. 돌판은 깨어버리잖아. 그하고 공간적으로 어디 멀리 있잖아. 그래서 그걸 제대로 못 지켜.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내 마음판에 언약을 새겨서 우리가 매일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게 하고 묵상하게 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지키게 하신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고 늘 순종해야 돼요. 그러면 복을 받아야. 그러면 잘 돼요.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하시고.
땅에도 복을 주고 가정에도 복을 주고 사업에도 복을 주고 가게에도 복을 주고 직장에도 복을 주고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줘요. 여러분, 이 언약의 말씀 마음판에 새겨주셨으니 잘 지켜야 돼요. 세 번째, 우리가 새 언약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은 어디서 주어집니까? 33절로 34절에 말씀으로 우리 삶 가운데 새겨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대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마음판에 있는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예배할 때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푸시해줘요. 그리고 동기를 유발시켜요. 순종하고자 하는 감동을 줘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뭐가 와요? 복이 와요. 한 사람이 사기 혐의로 체포가 됐습니다. 이 사람은 작은 피라미드를 팔았는데 이 피라미드에 발산되는 에너지를 통해 세상을 다스리는 위대한 힘과 연결할 수 있다고 광고를 했어요. 거짓말이죠. 또 그 알라딘의 램프라는 제품도 팔았는데 불티나게 팔려갔어요. 광고를 어떻게 했는가 하면 이 피라미드와 그 알라딘의 램프는 이거를 가지면 어쨌든 잘 산다는 거라, 잘 된다는 거라, 돈을 번다는 거라, 출세한다는 거라. 근데 보니까 성분을 조사했더니 그냥 쇠붙이에 불과해요. 속여서 판 것이죠. 사기친 것이죠. 인간의 능력은 피라미드나 알라딘의 램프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 초능력적인 능력이나 세상을 바꾸는 능력이나 돈을 버는 능력이나 뭐가 신통하게 해결되는 능력은 알라딘의 램프나 피라미드에 있는 게 아니에요. 마스코트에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가능합니다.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성령이 내 안에, 내가 성령 안에 있을 때 가능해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나의 신으로 된다. 고로 오늘 우리가 믿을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고로 세상 것들 믿고 따라가거나 사기에 당하지 말고 오직 예수 한 분만을 굳게 믿고 따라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삶 전반에 걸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며 이 새 언약 마음판에 새겨진 이 언약의 믿음을 가지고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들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가 튼튼해지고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